금리가 이 퍼센트대 초반까지 떨어졌는데요. 이 초저금리 시대에 노후 준비에 대한 고민이 커지고 있습니다. 박일중 기자가 현실을 돌아봤습니다.
이 년 전 명예퇴직을 한 쉰다섯 살 이중모 씨는 육 개월 만에 재취업에 나섰습니다. 국민연금은 팔 년 뒤에나 받을 수 있고 은행 예금에 넣어둔 퇴직금 이자는 생활비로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.
은행 이자도 물가 상승도 안 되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뭐 퇴직금을 가지고 그런 뭐 노후 대책이나 생활비는 처음부터 생각도 안 했습니다.
이젠 일억 원을 일 년 넣어둬도 세금을 뺀 이자는 한 달 십오만 원에 불과합니다. 물론 수익률이 조금 더 높은 금융상품도 있습니다.
정기예금에서 이, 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더 낼 수 있는 채권형 상품이나 주가 연계 상품 같은 것들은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습니다.
하지만 그만큼 원금 손실 위험성도 커집니다. 부동산 투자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.
운영할 자금 여유도 사실 많지 않고요. 그리고 뭐 어디에도 사실 투자하기도 사실 있다고 해도 무서운 시대고.
결국 저금리 시대에는 수익 늘리기보다 지출 줄이기가 더 강조됩니다. 하루에 커피 한 잔 값인 오천 원씩만 아껴도 삼십 년 뒤에는 일억 원 정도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.
지출 항목들을 잘 체크해서 새는 것을 막고 막는 것이 오히려 어, 저금리 시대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다.
대출받은 지 삼 년이 지났다면 최대한 낮은 금리로 갈아타는 것도 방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일중입니다.